네, 이게 저희 퇴비예요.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, 네, 쌀, 쌀겨들이죠. 쌀겨. 쌀겨, 이거는 왕겨. 네, 쌀겨, 왕겨, 톱밥, 음, 어, 이런 것들이 섞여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흙이 파슬파슬해요. 이렇게. 네, 냄새를 맡아보면 그 청국장 냄새 아시죠? 청국장 냄새. 네, 청국장 냄새처럼 약간 쿰쿰한데 그 쿰쿰한 냄새가 아니라 그 좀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발효된 쿰쿰한 냄새. 음, 그런 냄새? 네. 이게 한 오 년 이상은 됐어요. 색깔도 되게 좋죠. 네. 이게 바로 퇴비입니다. 퇴비. 네. 얘네들을 저희 사과참외랑 호박밭에다가, 네, 호박밭에다가 해줄 거예요. 네. 자, 그러면 저는 다시 얘네들을 잘 담겠습니다. 네, 더 내려갈 것 같지 않습니다. 자, 여기도, 여기도, 네, 이렇게 여기다가 다 줍니다.